오늘은 구월 삼십일 기준 대전광역시의 분양가보다 싸게 파는 매물이 나온 아파트 열아홉 곳을 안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십사 년 이후 입주 아파트들은 부동산 급등기에 분양을 진행한 곳들이 많아 상대적으로 고분양가인 단지가 많았습니다. 그로 인해 입주를 앞둔 현재는 차라리 손실을 감수하고 팔고 다른 대안은 선택하거나 그냥 손해보는 것이 이득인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나마 대전은 상대적으로 적은 입주 물량으로 인하여 최근까지도 마피 매물이 적은 편이었으나 점점 증가하여 마피 아파트가 무려 열아홉 곳까지 증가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대전의 입주 물량을 살펴보면 인구수 대비 적정 수요량인 약 칠천사백 세대 대비하여 이십삼 년 입주 물량은 약 사천 세대로 수요량의 절반 수준밖에 입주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십사 년에는 약 일만 이천오백 호로 과잉 공급이 시작됩니다. 현재까지 분양을 완료한 입주 예정 물량만 살펴보아도 이십육 년에는 육천삼백 호로 다소 적은 편이지만 이십칠 년은 벌써 일만 천 호를 넘기 물량이 쏟아질 예정으로 대전은 당분간 과잉 공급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고분양가 단지들이 올해 입주를 하면서 상황이 악화되고 있었는데 다른 지역에 비해 마피 금액이 적은 편이었습니다. 그럼 바로 대전광역시의 마피 아파트 열아홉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에 구월 삼십일 등록된 내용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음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대전의 마피 단지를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십구 위는 유성구 학하동에 위치한 포레나 대전 학하 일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천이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이월 예정입니다. 입주가 아직 이 년이나 남았는데 마피 금액은 적은 수준이지만 벌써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사백육십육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삼백만 원, 구월 마이너스 삼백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백육십육만 원 상승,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칠 동 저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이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삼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이천백삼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팔 위는 서구 도마동에 위치한 호반서밋 그랜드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천오백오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일월 예정입니다. 소형 평수 위주의 단지로 이십이 년 이월 청약 당시에는 일반 분양 사백구십이 가구 모집에 총 칠천육백이십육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십오 점 오 대 일을 기록하였지만 입주가 다가오자 분양가 수준으로 매도하려는 매물들이 쏟아지는 모습입니다.
백일 동 오 층 동향 오십구 타입 매물이 분양가 삼억 구천삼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사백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칠 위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선화더와이즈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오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칠 년 이월 예정입니다. 사백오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육천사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사천이백팔십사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이백사만 원입니다. 마피 십육 위는 서구 가수원동에 위치한 관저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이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삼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삼백만 원, 팔월 무피, 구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팔백만 원, 팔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삼 동 십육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칠천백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칠십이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오억 팔천이백팔십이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오 위는 동구 가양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가양더와이즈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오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시월 예정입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에 일반 분양을 진행한 후분양 단지입니다. 일반 분양으로 삼백십오 세대 모집에 일, 이 순위 전체 삼백팔십삼 명이 접수하여 일 대 일을 간신히 넘은 수준의 경쟁률을 보여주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 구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오백만 원 상승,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삼십삼 층 남동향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삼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만 원, 옵션 육백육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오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사 위는 서구 정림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대전월평공원 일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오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오월 예정입니다. 저조한 청약 성적을 보여 미분양되었으나 국가산업단지 호재를 맞아 많은 물량을 소진시켰습니다. 일 단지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천삼백만 원, 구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오백만 원, 팔월 대비 팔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오 동 십사 층 팔십사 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삼백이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이천구백이십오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삼 위는 서구 용문동에 위치한 대전 에테르 스위첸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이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무피, 팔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 구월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천만 원, 팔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이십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팔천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삼천사백삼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오백칠십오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이 위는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대전역 센텀비스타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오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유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칠백만 원, 팔월 마이너스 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삼백만 원 하락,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삼 동 이십 층 팔십사 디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구천팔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일 위는 서구 도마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대전월평공원 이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육백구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오월 예정입니다. 이 단지 프리미엄은 칠월 무피, 팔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구월 마이너스 천팔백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천팔백만 원, 팔월 대비 삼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이백일 동 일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삼백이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팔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이십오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 위는 중구 용두동에 위치한 대전하늘채 엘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칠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칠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무피, 팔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이천만 원 하락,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팔십사 타입 매물은 조합원 매물밖에 없는 상태로 일반 분양 매물인 칠십사 타입을 살펴보면 백일 동 삼 층 남서향 칠십사 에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사억 삼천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이천오백삼십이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삼천육백팔십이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구 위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하늘채 스카이앤이차입니다. 세대수는 칠백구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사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이백오 동 삼십일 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칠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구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이천만 원의 부담이 예상됩니다.
마피 순위 팔 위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 한신더휴 리저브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십팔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천백일 동 십 층 남향 칠십오 타입 매물이 분양가 사억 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칠 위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 일 차입니다. 세대수는 구백구십팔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지난달까지도 마피 매물이 없었으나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변동 없고 팔월 대비 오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오 동 삼십 층 남동향 팔십사 디 타입 매물로 분양가 사억 삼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구십구만 원, 옵션 팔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사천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육 위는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대전역 테라스 어썸브릿지 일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일 차와 이 차 각각 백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일 차과 이 차가 모두 마피 매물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일 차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이천만 원 하락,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팔십사 에이 타입 십칠 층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칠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삼억 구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오 위는 중구 유천동에 위치한 서대전 한국아델리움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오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최저 사억 이천삼백사십만 원에서 최고 사억 칠천오백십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사십칠만 원으로 총 분양가는 사억 사천만 원에서 오억 원 수준입니다. 시세가 점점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이천만 원, 팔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일 동 중층 팔십사 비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이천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사십칠만 원, 옵션 천백팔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천백사십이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사 위는 동구 인동에 위치한 대전 스카이자이르네입니다. 세대수는 백칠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칠월 예정입니다.
아직 미분양 상태로 일부 할인 분양을 진행 중인데 최근 마피 일억 원짜리 매물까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천오백만 원, 팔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팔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고층 매물이 급매로 나와 마피 일억 원에 나왔으나 금방 사라진 상태입니다. 해당 거래 내역이 아직 실거래가에 집계는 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일 동 삼십구 층 팔십사 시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삼백구십만 원, 옵션 삼천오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삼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중도금은 무이자이며 현장에서는 선착순 분양 중인데 계약금 오 퍼센트에 대해 계약 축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마피 순위 삼 위는 동구 대성동에 위치한 은어송하늘 체리버뷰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삼십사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최저 삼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최대 사억 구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오백만 원이었고 중도금 대출은 후불제였습니다. 역시나 점점 시세가 하락하면서 마피 삼천오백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천오백만 원 하락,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삼 동 오 층 남서향 팔십사 시 타입 매물이 분양가 사억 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삼백만 원, 옵션 천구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 위는 대덕구 신탄진동에 위치한 대전동일 스위트 리버스카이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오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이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 청약 당시는 전국 대부분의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아파트 시장 청약 규제로 인해 민간임대 아파트 형식으로 분양을 하여 규제를 피했는데 이곳 또한 그러한 형태로 전세임대를 거치고 십 년 후 확정 분양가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내밀었습니다. 취득세 및 보유세 등 각종 규제를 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수만 명이 청약시장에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의 경우 사백칠 대 일의 최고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무려 이만 삼천 명이나 청약하였는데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쌓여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유월 대비 삼천만 원, 칠월 대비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을 살펴보면 이백사 동 중층 남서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이 사억 천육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원 분양가 사억 오천육백만 원이었으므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만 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일 위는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대전역 테라스 어썸브릿지 이 차입니다.
세대수는 일 차와 이 차 각각 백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 모두 시세가 상당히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 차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이천구백칠십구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사천사백칠십구만 원, 구월 마이너스 사천사백칠십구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천오백만 원 하락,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이백이 동 팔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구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오십만 원, 옵션 천이백이십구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사백칠십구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대전광역시의 분양가보다 싸게 매도 중인 매물이 있는 단지 열아홉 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대전은 이십사 년에 수요량 대비 일 점 오 배의 공급 폭탄이 예정되어 있어 이천이십사 년에 입주하는 단지들이 가장 마피가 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지역의 경우 일억 원 이상 싸게 매도하려고 하지만 그마저도 여의치 않아 점점 호가가 낮아지는 양상을 보였고 집을 파는데 오히려 현금을 쥐어주는 상황까지 발생했었습니다. 그러나 대전의 경우 다른 도시에 비해 상황이 양호한 편이기는 하지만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나가는데도 매물을 정리하지 못하면 십 퍼센트에 이르는 연체료를 부담하고 관리비까지 납부해야 하므로 원분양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이십사 년 입주 단지들의 추가 하락의 가능성은 언제나 열려있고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못할 경우 하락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상으로 대전광역시의 마피 매물이 나온 단지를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연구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